예, 저희 과수원의 망고나무는 망고나무 키가 좀 작습니다. 보시다시피 제 허리 밑으로 와요, 나무가. 나무는 이렇게 큰데, 근데 이렇게 하는 이유는 모든 과일들이 이렇게 햇볕을 다 보게 하는 겁니다. 망고가 다 그물에 씌워져 있어요. 이 그물망은 망고는 익으면 스스로 떨어지는 습성을 갖고 있습니다. 그물을 씌우지 않으면 땅에 떨어뜨리겠죠. 그래서 망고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물망으로 씌워서 그물망에 떨어진 망고만 저희가 수확을 합니다. 아마 이렇게 수확하는 농장이 우리나라에도 몇 집 안 되고 외국에는 거의 없죠. 전 세계적으로 봐도 일 퍼센트가 안 됩니다.